아, 반갑습니다. 주식단타 김프로입니다. 이천십칠 년 키움증권 실전투자대회에서 수익률 백오십팔 퍼센트로 사 위, 올해 대회에서는 십 위에 입상한 바 있는 전업 투자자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테마주 단타매매에 대해서 제 자동 매매 일지를 보면서 설명드리는 방송입니다. 자, 먼저 지난주 이슈 종목 국일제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지난주에 지난 수, 지난주 화요일 기준이죠. 그러니까 이날 칠월 이십삼일 이 상한가봉을 기준으로 세력 물량이 들어왔다. 예. 다만 다음날 공략을 할 때는 직전 고점 매물이 많기 때문에 장 초반에 강한 양봉이 나와줘야 이 직전 고점 위에서 위에 눌림 자리에서 공략이 가능하다. 그렇게 이제 지난주 화요일날 제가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이제 저도 이 종목을 공략을 했어요. 저는 뭐, 뭐 여러분들이랑 같이 움직이는 거예요. 자, 한번 차트를 보겠습니다. 자, 왼쪽이 일봉 차트, 오른쪽이 제 그 삼분봉 매매일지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 자리에서 저도 산 거예요. 그러니까 장 초반에 양봉이 나오는 걸 본 거죠. 그죠? 양봉이 나왔고 눌림의 자리를 기다렸는데 안 왔어요. 종목의 힘이 그만큼 셌어요. 이날 또 강하게 움직였다가 그리고 나서 이제 오후장에 이제 투매가 나왔죠. 그 자리를 이제 공략한 거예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천육백 원 위, 이 자리 위에 투매 자리는 괜찮다. 그렇게 본 거예요. 그러니까 전날 상한가의 세력 물량이 들어왔고 그 다음날 또, 어, 양봉으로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오후장 눌림이 오면은 공략이 가능한 거죠. 그죠? 네. 그래서 이제 요렇게 한 거예요. 투매 자리 사서 이게 지금 한 개 산 게 아니에요. 두 개, 두 개, 두 개 산 거예요. 여기서 하나 사고 여기서 하나 사고, 그래서 여기에 지금 평단이 된 거예요. 그래서 반등폭에 매도. 그리고 나서 또 산 거죠. 여기 사고 여기 사고 여기 사서 반등폭에 매도. 그리고 나서 또 산 겁니다. 또 사서 반등폭에 매도. 그러니까 오후장 이 순식간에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그죠? 한 개. 그러니까 총 다섯 개 비중으로 해가지고 세 번, 삼 회전 매매를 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다음날 마찬가지 나머지 잔량 또 시초가 갭상에 날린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사서 일부 물량 팔고 투매로 떨어진 거니까 그 다음날 한 번 더 날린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예, 계속 떨어지는 거죠. 이때 이제 지난주에 말씀드린 게 세력 물량이 오천육백 원 부근이었고, 여기서 이제 더 들어와서 평단은 더 올라갔겠죠. 그렇지만 어, 장 초반에 올려놓고 계속 또 털어먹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이전 저점 깨는 투매 자리 한 자리 여기 부근에서 공략이 가능한데, 저는 여기보다 좀 더 아래에다 걸어놨어요. 사 퍼센트 하락을 노린 거죠. 근데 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고 안, 더 안 떨어졌어요. 야, 체결 안 됐어요. 어쨌든 뭐 체결 안 되면 어쩔 수 없어요. 그런다고 고점에서 살 수는 없는 거예요. 그냥 원칙대로 저는 대응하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반등폭 나오고 또 세력이 또 털어먹었죠. 네. 그죠? 그 뒤로 또 계속 박스권 내에서 이런 줄줄줄 흐르는 모습, 이런 게 매집이나 이런 걸로 보면 안 돼요. 세력이 물량을 정리하는 패턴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나서 이전 저점 깨지는 투매 자리가 나오긴 했지만 이미 이 자리에서 지금 이만큼 얼마입니까? 여기서 한번 털어먹고 여기서 털어먹고 올렸다가 또 털고 또 털고 또 털어먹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투매 자리가 온다 하더라도 일반적으로는 안 하는 게 나아요. 왜냐? 여기서는 이제 세력이 지지를 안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개미의 투매가 나오면 더 떨어질 수도 있죠. 게다가 이 투매가 위험한 게 이 고점에 물려있는 이 개미들이 엄청 많잖아요. 그죠? 이 자리, 이 음봉이 만약에 <laughs> 여기서 지지를 안 하고 투매가 나오면 이 매물들마저도 이제 같이 나오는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물렸던 뭐 개미라든지 세력은 털고 나왔다고 보는 게 맞고, 아니면 새로운 세력이 들어왔을 수도 있어요. 그런 것까지 우리는 알 수 없어요. 저는. 다만 이 자리에서 이제 저점이라 생각하는 개미들이 또는 이 자리에 물렸던 개미들이 추매 물량 이런 게 이제 다시 들어오면서 의도적인 그런 그 반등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렇지만 어쨌든 세력은 물량 정리가 됐기 때문에 또 이런 물량이 매물이 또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죠? 계속 마찬가지예요. 이 자리에서 또 추매 했다가 또 털고, 그죠? 따라서 이제 이런 거를 노리고 저는 매매하지 않아요. 말 그대로 신고가를 형성을 하고 첫 자리 눌림을 저는 좋아합니다. 그리고 나서 세력 물량이 남아있다 생각이 될 때만 두 번째 자리 정도? 예. 그 이후에 이제 이런 식의 물량 정리가 나오면 그 다음부터는 안 해요. 왜냐? 다른 거 하면 되잖아요. 예? 다른 거 하면 되기 때문에 굳이 뭐 계속 공략을 한다거나 그렇진 않아요. 이미 여기서 삼 회전 매매를 했기 때문에 세력 물량이 없다 판단될 때는 이런 자리 뭐 할 필요 없어요. 예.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도 이 종목으로 이제 다시 공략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 자리 뚫어야 돼요. 이제 칠천사백사십 원 돌파하는 강한 양봉, 이때처럼 이때처럼 또 양봉이 들어와 주면은 그때는 이제 세력 물량이 다시 들어온 걸로 보고 공략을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 외에 이제 지금 시장에서 일본 그 수출 규제 관련주들이 세력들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수급주는 일본 수출 규제 이 문제 때문에 지금 투매로 <laughs> 급락을 하고 있는데, 테마주, 세력주 얘네들은 지금 상한가로 움직이고 있으니 참 주식판이 아이러니하죠. 네. 이래서 이제 이 판에서 살아남으려면은 수급주가 됐든 세력주가 됐든 둘 다 공략을 할 줄 알아야 밥은 먹고 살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제가 매매 영상을 올리는 것도 항상 세 개 영상으로 매주 올리고 있죠. 시황 분석을 먼저 하고, 그러니까 나무를 보기 전에 숲을 먼저 보는 거죠. 그리고 나서 수급주 매매, 테마주 매매, 이렇게 이제 세 개를 매주 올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번 주에 이제 제가 주로 공략했던 그 세력주들 매매치를 좀 더 볼게요. 리드코프, 자꾸 그 세력 물량 뭐 이런 거 뭐 질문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때마다 이제 제가 답변을 드리고 있어요. 이전에 이제 세력 분석의 원리 그 부분이 올린 게 있으니까 그 부분을 좀 참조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상 매매일지를 보더라도 어느 정도는 알 수가 있어요. 자, 리드코프 같은 경우에는 이날이죠. 칠월 이십구일 날 전고점 돌파를 하는 수급이 들어왔죠. 그죠? 그래서 이제 첫 자리 눌림 공략한 거예요. 저는 첫 자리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이 자리 사서 이 자리 판 거예요. 바로 팔았어요. 왜 팔았냐? 이게 보니까 이 매물에 대한 우려가 좀 있었고, 그리고 이날 그 기관의 매도 물량이, 이 보세요. 지금 <laughs> 보이시죠? 평소에는 기관 애들 뭐 막 많이 들어와봤자 이십억? 거의 대부분 뭐 일억, 이억, 일억, 이억 이렇게 들어왔었어요. 그런데 이제 칠월 이십구일 날 이날 이제 세력이 작업을 했는데 기관이 패대기를 치는 거예요. 시가총액이 이 종목이 기고돼봤자 뭐 천팔백억? 지금 올라서 천팔백억이에요. 천억대 수준인 애가 기관이 백억을 던지면 엄청난 물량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그 투매가 나오고 있었기 때문에 샀다가 이제 바로 매도한 거죠. 예. 왜냐하면 이쯤만 돼도 세력이 물량 정리 가능했어요. 여기서 팔고 여기서 팔고 또 여기서 팔았기 때문에 반등폭 한번 만들었다가 다시 꽂아버리면 뭐 급락할 수도 있는 그런 패턴입니다. 왜냐, 직전 고점 매물도 있잖아요, 이 자리에. 그죠? 그래서 그냥 사고 바로 팔아버린 거예요. 이 퍼센트 수익에. 그리고 났는데 이제 어라 여기서 또 들어온 거죠. 아, 얘네 또 하네. 보니까 거래량도 지금 크잖아요. 그죠? 이걸 근거로 있다가 오후장에 다시 산 거예요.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어, 매매 동향을 봤더니 기관이 뭐 물론 장중에 예상을 했어요. 기관이 엄청 던졌구나 했는데 생각보다 더 던진 거예요. 예, 백억을 던진 거예요. 야, 이거 얘네들 처음 물렸구나. 예? 이 정도면 아무리 세력이 작업을 하더라도 세력이 물량을 다 정리 못했을 확률이 높다, 이렇게 판단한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다음날 저점 올 때 한 번 더 사서 반등폭 나올 때 판 겁니다. 근데 이 자리에서 또 욕심을 내면 안 되는 거죠. 왜? 기관의 매물이 아직 그 장중에 또 이렇게 보이고 있었고, 그리고 또 기관, 세력이 기관한테 이 물량을 떠, 떠받은, 예? 그런 부담도 있기 때문에 기관이 또 나온다면 얘네들이 부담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음봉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올렸다가 털어버리는 거죠. 그죠? 계속 터는 모습, 또 올렸다 터는 모습. 이 자리가 이제 얘네들이 지키고 싶었던 그런 세력의 평단 자리라는 걸 지금 보여주고 있죠. 예, 올렸다가 또 털고, 그죠? 또 올렸다가 털어먹고, 또 올렸다가 아마 또 털어먹을 거예요. 이 자리 돌파하면 세력이 돈을 더 써야 되는데, 뭐 돈을 더 쓰면 그때 가서 또 다시 하면 되니까 오히려 더 좋은 거죠. 종종 돌파해줬으니. 그렇지만 이 구간에서는 굳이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우리는. 그래서 여기 한번 먹고 여기 한번 먹고 안 하는 겁니다. 지워버린 겁니다, 저는 이제. 그 다음 코데즈컴바인. 이런 종목을 이제 제가 앞서 말씀드린 리드코프에서 조심해야 되는 그런 우려되는 패턴이 바로 이런 거예요. 예, 이, 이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이런 게. 오전장에 세력 물량 들어왔어요. 들어와서 털어먹고 또 전고점 돌파하면서 양봉이 크게 들어왔죠. 그죠? 그래서 이제 투매자리 하나 사서 반등폭 수익실을 한 겁니다. 그러고 나서 이전 저점 깨지는 자리에 이 보면은 음의 거래량이 크지가 않죠. 반면에 이 양의 거래량이 컸던 게 있죠. 그래서 한 번 더 산 거예요. 한 번 더 사서 반등폭 매도한 겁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할 필요 없겠죠. 이미 두 번 해먹은 거 아니에요. 그죠? 이때는 비중도 두 개 샀네. 하나 사서 팔고 하나하나 사서 팔았으니까. 그리고 나서 왔다가 투매가 빵 터졌을 때 그때는 이전 저점 깨지는 투매 자리가 와도 공략 안 하는 겁니다. 예, 제가 앞서 말씀드린 패턴이 이런 거예요. 들어왔다 털고 들어왔다 털고 전고점 그 부분까지 올라가는 척 하면서 이제 개미의 매수세 돌파 매매하는 사람들 그 유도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날려버리는 거죠. 날려버리면 이거 끝난 겁니다. 예. 게다가 이 자리 또 매물도 있기 때문에 얘네들도 이제 뭐 하는 거죠. 특히나 또 이런 종목은 유통 물량이 적어요. 코데즈컴바인이 상장 주식 많지만 유통될 수 있는 비중이 적기 때문에 욕심내서 안 돼요. 단타로 철저하게 단타로만 공략을 해야 되는 종목이에요. 자, 그 다음 경인양행.
이 종목은 마찬가지예요. 세력 물량이 이날 들어온 거죠. 칠월 이십육일 금요일 상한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제 저도 매수를 한 겁니다. 예, 야, 이거 양봉 강하게 들어왔구나 보고 상따 들어간 거예요. 상따. 상따 들어갔다가 다시 재상한가 만들었죠. 그리고 나서 상한가 풀릴 때 수수료 손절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풀릴 때는 팔아야 돼요. 이게 왜냐하면 날려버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어떤 식으로 세력이 움직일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상따에 들어갔다 하더라도 자꾸 얘네들이 상을 자꾸 푼다. 그 얘기 뭐냐면 상가에서 호가 잔량이 쌓일 때 물량을 날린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좀 팔고 팔고 또 다시 상한가 들어갈 때 또 사고, 왜냐면 여기서 들어온 이 양의 거래량이 크잖아요. 그래서 또 시도하는 거죠. 그러다 또 풀리면 또 팔고, 그죠? 이거는 팔아봤자 이건 거의 다 수수료 손절 내외예요. 손실이 크지 않다는 얘기죠. 그치만 계속 하는 거예요. 왜? 상따 단 한 번만 성공하면은 지금 여기에서 수수료 손절한 거 다 수익 낼 수 있단 말이죠. 오히려 수익이 더 크게 낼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세력 물량이 아, 아직도 남아있구나. 백억 가까이 정도. 제가 판단했을 때 거래대금이 이날 엄청 터졌으니까 한 백억 정도로 추정을 했어요. 그래서 장 막판에 원래 세 시 넘어서는 상따를 잘 안 하는데 세력 물량이 워낙 컸기 때문에 하나 사자. 조금 샀어요. 하나, 한, 한, 한 개 타좀 샀어요. 사서 그 다음날 역시나 시초가 갭상 칠 점 팔 퍼센트 나오죠. 판 거예요. 여기서 팔고 나서 첫음봉 보이고 나서 날려버린 겁니다. 잔량. 그래도 어때요? 칠 퍼센트 수익 정도 될 거 아닙니까? 칠, 팔 퍼센트. 그죠? 그럼 여기서 영 점 이팔, 영 점 이팔, 영 점 이팔 뭐 또는 뭐 영 점 오 손절했다 하더라도 이거 하나 성공시키면 <laughs> 수익이 더 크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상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안 했죠. 안 한 이유는 뭐냐? 이 투매자리 나왔지만 안 했어요. 좀 더 아래를 실은 걸어놨어요. 왜냐하면 그 다음날 뭐예요? 시장 경보장치, 단기간 발동예고가 예정돼 있었죠. 그죠? 그래서 안 한 거예요. 예, 왜냐하면 여기서 뭐 양봉이 좀 들어오긴 했지만 음의 거래량으로 바로 빠르게 얘네들이 매도를 던지고 있었기 때문에 세력 평단은 한 이 정도쯤으로 저는 추정을 했어요. 조금 더 아래에다가 한 십이 퍼센트 이쯤 걸어놨는데 자기는 안 됐어요. 워낙 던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고 나서 이제 오후장은 당연히 뭐, 뭐 단기가열 뭐 발동예고가 나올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오후장 투매에 들어갈 이유가 없는 거죠. 그죠? 네. 그 다음날도 마찬가지예요. 개파락이 또 나오는 거죠. 네. 이게 할 필요 없는 거예요, 이때.
이때는 이제 세력도 마찬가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상따에서 최대한 털어먹었고 장 초반 양봉에 끌어올렸다가 이 자리 투매 던지고 반등하는 척하다가 다시 물량을 날려버렸기 때문에 그 다음날도 들어갈 이유가 없는 거예요. 왜냐? 얘네들이 여기서 돈을 또 쓰면 어떻게 돼요? 단기간에 이제 발동이 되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이제 아예 그냥 얘네들이 단기간 발동 맞아 상관없이 뭐 강한 양봉이 들어온다. 그러면은 아예 발동이 된 다음 단기간 기간에 차라리 공략을 하는 게 나아요. 예. 근데 애매하게 지금 이런 그 박스권의 구간에서는 저 같은 부류는 안 합니다. 그냥 버리는 거예요. 왜냐? 어차피 여기서 세력이 소진했기 때문에 더 가기가 어렵다. 예, 더 가면 얘네들이 단기간 발동을 감안해야 되는데 그 정도로 얘네들이 지금 물량이 물려있는 것도 아니다. 그렇게 판단한 거예요. 마찬가지 공략하지 않습니다. 예, 공략할 필요 없어요. 이, 이렇게 이제 공시 떨어지면은 대부분 이제 뭐 세력이 강하게 들어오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어요. 강력한 호재, 강력한 세력 물량 아니면 잘 안 들어옵니다. 또 모르죠. 들어오면은 앞서 말씀드렸죠. 단기간 기간에 공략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율촌화학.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이걸 본 거죠. 이거 이거 보고 투매자리 사서 반폭 매도, 또 관리하는 수급 들어왔다가 투매자리에서 사서 반폭 매도. 그 이후에는 이제 안 한 거예요. 예, 그 이후에는 안 했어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기간이 이제 매물이 좀 많이 나왔죠. 그죠? 그래서 이제 세력들도 빠르게 끌어올리고 전고점 돌파는 안 하잖아요. 돌파는 척 하면서 매수 그 돌파 매매 수급을 유입을 시켰지만 세력은 어쨌든 날려버린 거죠. 왜? 앞서 말씀드렸잖아요. 기관의 이 매물이 얘네들이 부담스러운 거예요. 기관의 매물이 이렇게 안 나오는 게 정상인데 갑자기 이렇게 세력 물량 들어왔다고 기관이 패대기를 치니까 얘네들도 기관 물량을 다 떠안으면서 재료가 아무리 좋아도, 예? 기관 물량을 지금 얼마입니까? 백사십억을 떠안으면서 갈 이유가 없는 거죠. 이거 시가총액 지금 사천억인데, 그죠? 백사십억을 떠안으면서 갈 이유는 없죠, 얘네들이. 예. 그래서 이렇게 하고 또 던지는 거예요. 예. 할 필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 하고 이 자리 하고, 만약에 이 자리를 강하게 돌파하는 양봉이 나왔다면은 한 번 더 했을 텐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안 한 겁니다. 자, 이번 주 이슈 종목은 음, 세력 물량이 강하게 들어왔거나 남아있는 종목들을 좀 한번 볼게요. 먼저 모나미.
모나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이날 상한가 들어왔죠. 칠월 이십구일 날. 저도 이제 상따한 거예요. 세력이 뭐 거래량 터트리면서 상한가 만들었는데 안 들어갈 이유가 없죠. 상따 매수하고 그 다음날 시초가 갭상 십 퍼센트 나왔어요. 십 퍼센트 이렇게 먹는 거예요. 그죠? 이게 약간 풀린다 하더라도 그냥 이때는 끌고 가는 거예요. 왜? 장 막판에 세력 물량이 지금 뭐 조정 한 번 없이 상한가가 강하게 들어온 거기 때문에 이때는 그냥 가져가는 거예요. 만약에 세 시 이후에도 상한가가 막 안 가고 막 계속 털어먹고 이런 모습 보였다면 수수료 손절 칠 수도 있는데 그 전이기 때문에 한 번 더 그냥 가져간 거예요. 그래서 팔고 그리고 나서 눌림의 자리, 눌림의 자리도 마찬가지예요. 공략 못했어요. <laughs> 좀 더 아래를 노리고 있었는데 안 오더라고요. 살 때쯤 되면 반등 나오고 또 여기서 이제 반등이 한번 나왔기 때문에 더 아래 타점을 노린 거죠. 근데 그 자리까지 안 오고 반등이 여기서 또 나왔기 때문에 또 더 아래를 노린 거죠. 안 왔어요. 예. 안 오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예. 그치만 일단 세력 물량이 남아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한 오천팔백 원 수준, 세력 평단이 낮죠. 이, 이 자리 정도밖에 안 돼요. 이 정도 오천팔백 원 뭐 이쯤, 이쯤 될 것 같아요. 예. 아, 아직도 세력 평단이 너무 낮죠. 따라서 음봉으로 정리하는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좀 위험하긴 하지만 그래도 애국 테마주의 지금 얘네가 지금 대장주의 흐름을 보여주기 때문에 개미들 수급으로 기술적 반등은 나오는 그런 종목이에요. 세력 물량이 남았기 때문에 이 자리쯤 해서 분할로 매수한다면 반폭 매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그 다음 하이트진로홀딩스. 아, 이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세력 물량이 어제장 상한가에 들어왔고 마찬가지 상따 하고 이제 장 초반에 매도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눌림자리 보이시죠? 요렇게 이제 전날 상한가로, 그죠? 이만큼 세력이 이제 주가 관리하면서 상한가를 만들었고 장 초반에 양봉이 또 나왔죠. 그죠? 그래서 이제 눌림자리를 공략할 수 있는 거예요. 이쯤 거래놨는데 여기서 반등폭이 나왔기 때문에 이 자리 깨지는 투매를 여기서 공략한 거예요. 일 차, 이 차 사서 반등폭 수익 실현. 그죠? 그리고 나서는 공략 안 했죠. 예. 장 막판에 한 개 타점 이 자리쯤 걸어놨는데 이 자리까지는 안 떨어지더라고요. 그렇지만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음, 만 천팔백 원 수준 이 부분에서 어, 육십억 수준으로 남아있는 걸로 지금 판단을 해요. 왜냐하면 전날 상한가 그리고 이 양봉의 거래량이 굉장히 큰 반면에 음의 거래량은 좀 적었죠. 그래서 아직까지 세력 물량은 남아있다고 봐요. 예, 만약에 분할로 매수를 한다면 장 초반에 반폭 나오면 그때 이제 팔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단타 매매는 반등폭, 기술적 반등이 나오면 팔아야 돼요. 안 팔면 안 돼요. 이 반등이 또 나오면 여기서 팔아야 돼요. 왜? 세력 물량은 지금 만 천팔백 원이니까 한 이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띄워놓고 또 날리면 이런 식으로 또 날리면 되기 때문에 그런 반등이 나왔을 때 매도로 대응을 하는 겁니다. 예. 자, 그리고 켐트로스. 자, 이런 종목이 이제 세력 물량이 강하게 들어온 종목입니다. 지금 보면은 거래대금 이천오백 터졌죠. 그리고 상한가 오늘 딱 봐도 양봉이 많잖아요, 지금. 그죠? 양봉도 많은데 양봉의 거래량이 이렇게 크잖아요. 굵직굵직 하잖아요. 이런 종목을 이제 매매해야 되는 거예요. 예, 이런 종목을 사천팔백 원 부근 이 정도로 지금 추정해요. 세력 물량은 사천팔백 원 부근 이백억 수준으로 판단합니다. 이런 종목을 일단 최우선으로 공략을 해야 되고, 마찬가지 내일장 뭐 어떤 식으로든 초반에 좀 시세를 줄 확률이 높겠죠. 그리고 나서 어, 오전장 투매 자리가 온다면 분할로 매수하고 반등폭 매도로 대응을 하면 됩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런 종목이 그 아까 그 국일제지처럼 눌림의 자리에서 반등을 줄 확률이 높은 종목이에요. 예. 거의 이런 종목은 공략을 하는 게 맞는 거예요. 자, 네이버 블로그에 매매일지를 매일 올려져 있습니다. 지금 앞에서 말씀드린 그 얘네들 매매일지는 여기 들어가도 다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블로그 이유 추가하시고 참고해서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유튜브 구독 신청, 그 다음에 알림 신청을 좀 해두세요. 제가 요번에 이제 음, 올해 대회에도 입상을 해서 지금 오늘 상장 받았어요. 예, 그래서 그 한번 이천십칠 년 그때 입상했던 그 특강처럼 뭐 사 강까지는 아니어도 뭐 한 강 정도로 해서 영상 하나 정도로 해서 좀 한 차트랑 뭐 어떻게 매매했는지 뭐 이런 부분들을 좀 설명드리려고 하니까, 어, 정기 방송 때 말고 다른 날 올려볼까 합니다. 예, 그래서 알림 신청 하시고요. 예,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 주 수요일 아침 일곱 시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